네, 저번에 선생님한테 두려움의 명상을 배웠는데요.
음.
그 두려움의 명상은 주로 자기한테 안 좋았던 경험이나, 아, 아, 아무튼 주로 안 좋았던 경험들을 다시 되살려서 그 기억들을 이제 지워주는 그런 작업이었는데, 그럼 반대로 혹시 좋은 경험도 그렇게 또 그 기억을 떠올려서 한 번씩 느껴주는 거는 어떤가 해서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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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당히 좋은 질문인데요. 음. 일반인들은 참 이게 대부분이 이게 그 안 좋은 느낌들이잖아요, 일상에서. 그러다 어쩌다 한 번씩 좋은 느낌 찾아오는데 그것까지 없애라고 그러면 좀 아깝기도 할 거예요, 인간적으로는. 예. 그러나 이제 진리를 알고 보면 그런 건 아니죠. 예. 근데 결론은 어, 즐거운 느낌도 두려움에 대한 명상의 대상이 돼요. 음. 뭐 부정적인 느낌은 뭐 얘기할 것도 없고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요. 음. 그러면 그 즐거운 느낌, 행복한 느낌, 뭐 이런 느낌하고 그러면 <clears throat> 그것을 두려움에 대한 대, 명상에서 그것을 에너지를 풀어줬을 때 그럼 어떤 느낌으로 들어가냐면, 우선 그 얘기를 하기 전에 그 이런 어떤 전, 전제를 좀 이해를 해야지 이제 얘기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우리가 이제 그, 그 본성과, 어, 제일 상단에는 본성이 있는 거죠.
네,
제일 하단에는 물질의 세계가 있는 거고, 그렇죠?
네, 네,
예. 그러면 본성에는 뭐가 있다는 겁니까? 상락아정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거기도 상락 할 때 낙이 들어가요. 즐거움이. 그러니까 우리의 존재의 본질은 원래 즐거운 거예요. 음. 그러니까 삼매에 들어갔을 때 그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존재 그 자체가 나타났을 때 그 존재가 갖고 있는 즐거움이 있어요. 이거는 인간이 갖고 있는 어떤 그 오육 칠정에서 오는, 아시겠죠? 어떤 기쁨보다도 더 고매한 기쁨이에요. 본질적인 기쁨. 음. 그런데 이제 이게 육체는 육체로 오면은 상락아정에서 그 락이 뭘로 바뀌죠? 육체에서는 그 쾌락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변질이 된 거예요. 이게, 이게 쭉 아시겠죠?
네.
어. 변질이 된 건데, 상락아정의 락이 여기선 쾌락으로 되는 거예요. 그러면 락하고 쾌락하고 차이는 뭐냐면, 저기 본성에서 갖고 있는 락이라고 하는 거는 아주 그, 그 섬세한 거예요. 거칠지 않고.
그러면서 영원한 즐거움이에요. 그런데 우리 육체가 갖고 있는 반대로 육체가 갖고 있는 쾌락은 뭐냐면 영원한 거에 반대 순간. 아시겠죠?
네.
섬세한 즐거움이 아니고 아주 자극적인.
자극적인 거.
그래서 여기서는 순간적이고 자극적인 거예요. 그걸 쾌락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변질이 돼요. 그러나 어쨌든 본성이 갖고 있는 즐거움을 얘도 갖고 있는 거예요. 나름대로.
음.
이것이 변질이 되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본성과 이 물질 사이에 중간에도 뭐 여기에 있든 여기에 있든 여기에 있든 요 양극 사이에 어떤 그것도 감정들이 있겠죠.
네.
그러나 중간을 딱 봤을 때 이쪽은 좀 더 거칠고 이쪽은 또 상대적으로 좀, 좀 더 섬세하겠죠.
네.
요렇게, 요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즐거움이라는 건 뭐냐 하면은 이 상락아정에서의 락은 아니고 인간의 오육 칠정에서의 하나의 즐거움이니까 조금은 좀 더 좀 들뜬 기분이고 좀 이렇게 좀 조금은 좀 이거보다는 상대적으로 상락아정의 락보다는 좀 거칠겠죠.
네.
그렇겠죠?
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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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랬을 적에 거기서 그런 즐거움까지도 이렇게, 에, 그 두명법으로 해서 그 에너지를 풀어주면, 예, 본질의 세계와 더 가까운 즐거움을 우리가 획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인간적인 희노애락도 거기에서 그 두려움 명상, 두려움에 대한 명상의 대상이 된다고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인간의 무명촉에서 오는 것은 부정적인 감정도 있고 즐거운 감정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감정이 있겠죠. 그러나 하여튼 무명촉에서 오는 모든 느낌은 다 이게 그 두려움에 대한 명상의 그 대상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특히 즐거움에 대한 것도 그 대상이 되는 거고, 그 들뜨고 아시겠죠? 좀 거칠은 즐거움을 좀 더 섬세한 존재 쪽의 즐거움 쪽으로 더 이렇게 올려주는 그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하라는 거예요. 네, 대답이 됐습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음.